일, 이, 삼, 일, 이, 삼. 야, 이 자식아.
일방적으로 몰아붙였나? 야, 다음 경기장으로 가보자고.
일만 점을 돌아오면서 드디어 이걸 이제 얀으로 만점 찍은 투수급 백수라고 불러주세요. 예, 얀 만점입니다. 캐시떡보다 높아요. 심지어 캐시떡보다 높은 얀 만점입니다. 사다리 걷어차라고요? 간절한 사람 있어? 음. 일단은 미션부터 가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아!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만점 드디어 찍었다. 원래 찍고 원래 찍었지만 제가 진짜 만점의 트수급백수 아니겠습니까? 예. 어? 이, 사, 예, 팔, 십, 십일 등? 하나만 더 노려보겠습니다. 십일 등은 멋이 없네. 스티커 안에 들어야지, 어? 에이, 아직, 야, 그래도 점수 막 사십팔 점이나 남아있는데, 어? 사십팔 점이 남아있는데. 아니, 사십팔 점 남아있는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로커씨 만나면 다찌 할게요. 말씀드립니다. 전 티, 제가 팀 일이 아닌 순간 팀 일이 맞네요. 뭐 할까요? 마지막은 제 키로?
숨바꼭질 시작이구나.
가보자. 그래. 건우야, 내가 보내줄게. 백육십 점, 백십 점 먹고. 자, 미가 가자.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미가 가면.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
오케이. 가볼게요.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뭐해?
참이야.
억울해? 억울하면 잘 좀 하지.
인간도 우습지 않아.
혼내주시던데?
뭐야 얘?
해야 한단 말이지?
뭐야 얘? 빨리 가야겠는데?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골목 바닥에 뭐가 있을지 진짜.
어, 아이야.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게 맵을 볼 수 있어요. 세 명이서 같이 딱딱딱 컷. 어, 비었죠? 병원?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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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심심해.
가야지, 그냥 가야지.
정신 없을지도 몰라. 이거 줘. 나한테 꼭 맞는데.
살아오나? 살면, 살면 되긴 하는데.
뭘 만드는 것일까? 모두가
아! 까비. 할만한 거 맞지?
팀에 들어가서 날 대체해줄 사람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
할만한 거 맞지? 그렇지.
아직 늦지 않은 건가?
절대 시키지 마. 왜, why? 어차피 루미 포코예요.
차원의 창이 열렸어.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안 먹히죠? 그냥 골목길 뛰는 거예요. 어? 있으면 삼 대 일에 삼 대 일에!
네.
간다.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가면 금방 마주치겠어.
없어? 날먹하는 거예요, 이렇게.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잠깐만, 아, 아. 오케이, 인정. 오케이, 너 또 똥 굴다.
앞에 루미가 있어. 내 앞에 내 항상이다. 그럼 시간이 될 거야.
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어. 자, 그리고 오! 하지만 현우가! 현우가? 현우가? 오케이, 여기까지.
반드시 자리부터 차지하도록 해. <laughs> 걱정 마.
야, 돈이, 씨. <laughs> 돈 봐라. 아니, 나 돈이 너무 많아. 돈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딱 봐도 둘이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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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맥스 한번 찍어주고.
많이 아플지도 몰라.
별팩 두 개 일시불이요. 네? 와,
진심으로 해도 돼? 정신 없을지도 몰라. 찾았네.
와봐라. 다 준비돼 있다. 와봐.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자, 나가라.
これはいいとどめだ。
아이씨, 평가치는 게 개웃기네, 그냥.
順調だね。いいとどめだったよ。まあまあじゃん。手加減して。
뭐야, 이거 싸운다. 얘네들. 아, 잠깐만. 저기니? 그러니까 저기네. 싸우네, 싸우네. 뭐야, 이거.
これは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아니, 씨. 오.
끝까지 집중해. 先の戦いかな。
어어어어!
다들 이렇게 조용하니 얼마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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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령, 대령.
진심.
이제 최후의 전투야. 승리는 너희 손에 달렸어.
왔다, 왔다.
몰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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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가볼까?
나 마지막
가볼까? 자, 가보자.
될게.
가보자.
연못바닥 뭐가 있어?
어, 잠깐만요. 어? 예?
걔나도 도저히
자, 다음 판으로. <laughs> 네, 시원하게 가네, 그냥. 그래도 기분 좋았으니까 좋았어. 자, 일단 순위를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한 칸, 한 개 다 올랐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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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템 먹고, 씨. 얘네도 오열이네, 근데. 얘는 오열을 골고루 먹었고, 나는 오열을 그냥 혼자 다 처먹어가지고 그렇네. 아무튼, 여러분, CNJ 이번 시즌 많은 관심 부탁드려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 시즌도, 예, CNJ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만큼, 예, 즐거운 하루가 됐, 즐거운 시즌 됐는데, 예, 다음 시즌도 더더욱.